이번 주일은 사순절 셋째 주일입니다. 저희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잘못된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다면 이 사순절 기간에 그것을 반성하고 회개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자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나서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좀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요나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요나라는 예언자가 있었죠. 아밋대의 아들 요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느 날 하나님의 명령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은 니느웨로 가서 회개와 구원을 선포해라 라는 겁니다. 니느웨라는 도시는 아시리아의 수도였던 곳입니다. 그곳에 가서 구원을 선포해라. 근데 그냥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 아시리아는 북왕국 이스라엘과 적대 관계였죠. 나중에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게 아시리아죠. 그래서인지 요나는 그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싫어하죠. 그래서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지금의 스페인입니다. 다시스로 도망가는 길에 하나님께 그 배 타고 도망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풍랑을 일으켜서 그 배를 뒤엎으려고 하시니까 요나가 이건 나 때문입니다 하고 자진해서 바다에 던져지죠. 요나가 바다에 던져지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물고기가 요나를 집어삼키고 그 3일 동안 요나는 그 물고기 뱃속에 있게 됩니다. 3일 뒤에 육지로 나오게 된 요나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니느웨로 가서 저들에게 회개를 선포해라. 결국 요나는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회개를 선포했지만 요나는 사실 그들이 구원받을 거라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억지 선포한 거죠. 그들이 멸망할 거라고 생각하고 회개 선포한 다음에 니느웨의 동쪽에 있는 곳에다가 좀 떨어져서 그 초막 하나 지어놓고 거기서 니느웨를 이렇게 관찰합니다. 언제 망하나 하고 보고 있는 거죠. 하지만 요나의 바람과는 다르게 니느웨 백성들은 회개합니다. 왕에서부터 모든 사람에 이르기까지 회개하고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요나 4장을 보면 요나가 하나님께 굉장히 불평하는 모습들이 나오죠. 저들을 왜 구원하십니까? 하고.
이게 요나서의 기본적인 이야기입니다. 그냥 그런 불평과 하나님께서 나는 저들을 사랑한다라는 이야기로 끝나는 게 요나서입니다. 4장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읽으셔도 뭐 부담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요나서는. 요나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을 해보자면 요나라는 이름은 열왕기하 14장에도 나옵니다. 열왕기하 14장 25절에 보면은 가드헤벨 사람 아밋대의 아들 요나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그 북왕국 이스라엘의 예언자였고 그리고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그가 여로보암 2세에게 북왕국 이스라엘의 영토가 확장될 것이다 라는 선포를 했다라는 말이 열왕기하 14장 25절에 나옵니다. 실제로 여로보암 2세에 대해서 역사적으로 이렇게 따져보고 고고학적으로 따져보면 여로보암 2세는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가장 전성기를 이룩한 왕입니다. 영토를 최대로 확장한 왕입니다. 열왕기하에도 나오지만 여로보암 2세가 확장한 북쪽 경계가 하맛 어귀였고 남쪽 경계는 사해까지였다라고 말합니다. 이 하맛 어귀라는 곳은 솔로몬이 확장했다라고 말해지는 그 경계가 하맛 어귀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최고로 커다랬던 이스라엘 그 북쪽 경계가 하맛 어귀입니다. 그거를 북왕국의 여로보암 2세가 다시 이룬 거죠. 거기까지 회복한 거죠. 이건 실제 역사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성경뿐만 아니라. 여로보암 2세가 이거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여로보암 2세가 아시리아의 속국이 되는 정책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여로보암 2세 때 아시리아랑 북왕국 이스라엘은 적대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종속국 관계였습니다. 그리고 아시리아가 그 북왕국 이스라엘의 그 주변 시리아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영토를 확장하는 거를 용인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로보암 2세는 굉장히 넓게 영토를 확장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요나서에 나오는 것처럼 요나가 아시리아를 그렇게 미워할 이유가 없었다는 겁니다. 적대 관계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요나서에 사용된 단어들이 너무 나중 단어들이 사용된다라는 걸 학자들이 밝혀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나 사용되는 단어들이 요나서에서 너무 자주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요나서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기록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 더 중요한 역사적 사실 속에서 그 요나가 활동했다고 얘기하는 그 여로보암 2세 때의 아시리아의 수도는 니느웨가 아니었습니다. 그 니느웨를 수도로 만든 거는 더 한참 뒤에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쯤에 그 왕이었던 산헤립이 니느웨를 수도로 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나서가 뭐 후대에 쓰여진 요나라는 사람 그 이름만 차용한 가짜다라는 건 아닙니다. 사실 요나서는 구약 성경을 읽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큰 신앙적, 신학적 전환점을 주는 책입니다. 기존의 예언자들이 했던, 특히나 요나서가 같이 속해 있는 이 12예언서, 12소예언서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버리는 신앙적 전환을 이루는 책이 요나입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예언서들의 이야기, 특히 12소예언서의 이야기들을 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과정 속에 꼭 나오는 게 뭐냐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주변 국가들의 멸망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나라가 멸망하고 이스라엘이 구원받든가, 이스라엘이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 나라가 멸망하든가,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 괴롭히던 나라들의 멸망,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망시키시는 것이 거의 무조건 나옵니다. 그 과정처럼. 그런데 요나는 그게 아니죠. 우리가 흔히 생각하기에 나를 괴롭히는 저놈이 망해서 없어지면 나는 자유로워지고 나는 구원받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당연한데, 요나에 나오는 얘기는 뭐냐면 나를 괴롭히던 그 나라가 자신들의 악을 버리고 회개하면 어떨까? 그들이 더 이상 악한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나도 자유로워지고 그들도 구원받고 함께 구원받을 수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요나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나서가 전해주는 거죠. 이거는 굉장한 신앙적이고 신학적인 전환입니다. 저들이 폭력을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폭력을 사용해서 저들을 억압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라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그저 악을 버렸기에 하나님께서 저들과 우리를 함께 구원하신다라는 생각인 겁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질까? 하나님은 나나 저들이나 모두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지만 그 존재 자체를 미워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나도 구원하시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구원도 바라신다라는 것이 요나서가 전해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3장 이 본문에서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금식을 선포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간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회개한 모습을 보시고 재앙을 내리지 않기로 뜻을 돌이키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거를 너무나 잘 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랑을 얘기하셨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 걸 우리는 안다라고 얘기하는데 실제로 우리 삶에서 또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우리가 이걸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걸 잊고 잘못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너무나 많지요. 마치 요나처럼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우리가 뭐 어린 시절에 시험 보고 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 시험 성적 잘 나오게 해주세요. 근데 그런 기도도 합니다. 1등하게 해주세요. 근데 만약에 나랑 같이 시험 보는 친구들이 전부 다 하나님한테 하나님 나 1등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다면 하나님 누구 기도 들어줘야 되는 겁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 나 돈 좀 많이 벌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를 한다면 이런 기도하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겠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기도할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면, 다 돈 잘 벌면 좋을까요? 아니죠. 그냥 국가적인 인플레이션입니다. 그냥 가치 없는 돈만 다들 벌게 되는 거죠. 우리가 별로 생각을 안 하면서 이런 간구를 하는데 이런 기도는 저 사람 말고 나한테만 이걸 주십시오라는 기도입니다. 이거 요나가 생각한 거랑 똑같습니다. 저들은 심판받고 나는 구원받는 거. 아시리아는 심판받고 이스라엘만 구원받는 거. 이게 요나가 생각했던 기본적 신앙 사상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너무나도 많이 해왔던 기도들이 거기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두에게 똑같이 주고자 하시는 분이지 쟤 말고 너에게만 주는 분 아니다라는 이야기를 요나서는 전해줍니다.
하나님이 들어주실 수 있는 게 뭘까요? 그냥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주실 수 있는 거, 그런 건 들어주시겠죠. 우리 육신의 건강, 몸이 아프지 않는 거, 뭐 나도 건강하고 저 사람도 건강하고 다 좋죠. 괜찮죠. 내 마음의 평안, 나도 평안하고 저 사람도 평안하고 할 수 있죠. 나의 행복? 우리 모두가 행복한 거 좋죠. 하나님은 그런 거 들어주시는 분입니다. 그런 기도. 나만 돈 많이 버는 거, 나만 돈 많은 거, 나만 좋은 성적을 얻게 되는 거, 나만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거, 그런 거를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요나는 끝까지 이거를 깨닫지 못합니다. 요나서에 나타난 요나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뜻을 끝까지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불평하죠. 저는 여러분들께서 요나와 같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신다는 것, 모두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고 계신 것처럼 계속 기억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들어주지도 않을 기도로 우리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고 들어주실 것으로 간구하면서 신앙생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만 남들을 향한 미움도 사라지고요. 남들을 향해서 오히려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함께 행복을 나누고 모두가 같이 받을 수 있는 것으로 누리면서 살게 되기를 간구하게 되고, 그게 좋은 세상을 만들고 기쁨이 넘치는 세상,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라셨던 세상이죠. 하나님 나라죠. 오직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으로 간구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그것으로 얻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의 평안, 육신의 건강, 그리고 삶의 행복, 바라실 걸 바라시고 바라시는 대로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 사순절 기간에 나는 무엇을 바라고 살아왔는가를 되돌아보셨으면 좋겠고, 내 간구는 어디를 향해 있었는가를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그 안에서 우리가 혹시나 잘못된 것, 받지도 못할 것만을 간구하고 있었다면 이제는 그런 거 버리시고 받을 걸로 간구하시고 그것으로 충분히 누리면서 오직 하나님의 평안과 기쁨 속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